아기가 처음 스스로 몸을 뒤집는 날, 감동은 잠시, 엄마 아빠는 조금씩 지칠 수 있습니다. 자꾸 자다 깨서 뒤집고, 울고, 뒤집다가 토하고, 되돌려주면 또 뒤집고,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엔 아이가 스스로 세상과 연결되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담겨 있습니다. 몸을 뒤집는다는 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아기가 신체를 조절하고 방향을 정하고 자율성을 키워가는 정상 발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잘만 도와주면 이 시기 아이는 폭풍 성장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기가 뒤집기를 시도할 때는 부드럽고 안전한 바닥에서 연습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카펫이나 아기용 매트를 깔고 아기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시되 이 과정에서 주위의 작은 물건은 꼭 치워주셔야 부상과 질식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슴과 겨드랑이 아래에 말아놓은 수건이나 베개를 받쳐주세요. 생후 서너 개월쯤 되면 이렇게 살짝 받쳐줬을 때 머리와 가슴을 들어올릴 수 있는 힘을 기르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건이나 베개로 받쳐줄 때 절대 혼자 두지 않는 것. 항상 옆에서 지켜봐 주세요. 아기에게 터미타임이 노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작은 장난감을 활용해보세요. 보드북을 펼쳐 아기 앞에 세워주거나 아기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손 닿는 거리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아기가 자는 동안 뒤집기를 하더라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침대 주변을 정리하고 단단한 바닥에 꼭 맞는 시트만 깔아주세요. 또한 아기가 얼굴을 매트에 파묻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침대에는 베개, 이불, 인형 등 부드러운 물건을 두지 말고 아기의 등을 대고 재우는 것이 안전합니다. 모든 아기가 같은 시기에 뒤집기를 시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기의 발달 속도에 맞춰 기다려주고 무리하게 연습을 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기가 스스로 뒤집기를 시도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뒤집기를 하다가 토를 한다거나 자는 동안 뒤집기를 하다가 울음을 터뜨리는 것은 많은 부모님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모든 게 처음인 초보 엄마 아빠에게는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이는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고 적절한 대응으로 아기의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먹자마자 뒤집으면 소화가 되지 못한 것들이 역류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소화를 시킨 후에 눕히는 걸 추천드려요. 아이는 익숙하지 않은 자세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거나 그래서 익숙한 자세로 되집기 하려고 하는데 못하게 되니 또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뒤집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아기 스스로가 놀랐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가 잘 때 부모가 곁에 있어야 합니다. 이미 미국 소아과학회 AAP도 아기가 스스로 자세를 바꿀 수 있을 때까지는 등을 대고 재우고 가능한 보호자가 관찰해야 한다 라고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혹시 얼굴이 매트에 파묻혀 있는지 팔이 꺾인 자세는 아닌지 체크해 주시고 호흡이나 자세에 문제가 없어 보인다면 다시 되돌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아기가 너무 불편해한다면 등을 대고 자는 자세로 살짝 돌려줘도 괜찮습니다. 강제로 뒤집기를 시키거나 뒤집으려는 신호만 보였을 때 억지로 뒤집기를 시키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아기의 목, 어깨, 척추는 아직 충분히 발달되지 않은 상태라 근육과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아이에게 뒤집기는 무서운 것이라는 기억이 남을 수 있습니다. 아기가 뒤집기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면 자연스럽게 움직이려는 욕구 자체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는 자율적인 발달을 방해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아기가 흥미를 느끼고 스스로 시도할 수 있도록 아기가 깨어있을 때 터미타임과 장난감으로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시기는 곧 지나갑니다. 아이가 스스로 되집기 힘을 키우는 생후 5, 6개월 무렵이 되면 이런 자다가 깨는 것도 서서히 줄어듭니다. 수면 퇴행이나 잠버릇이 아니라 아기가 신체를 조절하고 수면 자세를 스스로 조정하려는 정상적인 발달 과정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이는 최선을 다해 성장하고 있고 이 시기를 잘 넘기면 다시 평온한 밤이 찾아올 겁니다.